자, 본체 전원은 이렇게 켜고요. 안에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체적으로 그 고스트 원본에 대한 복구는 떠져 있고요. 그 다음에 본체 사양 자체는 2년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. 2년, 아니 3년 정도 됐네요. 그 다음에 AMD64, 일단 안에 사양은 다 부팅이 되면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안에 부팅이 다 된 모습이고요. 자, 이게 기본적으로 내문서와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고, 저희는 관리 프로그램을 게토를 쓰고 있습니다. 게토 월드. 예, 라이센스가 이제 추가적으로 돈 드는 건 없다는 얘기죠. 자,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게임, 그다음 메신저, 제어판, 오피스로 되어 있고요. 게임 중에 이렇게 온라인을 클릭하시면 온라인에 대한 폴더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뭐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뭐 엑셀, 파워포인트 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. 자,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CD 게임 하시면 다음과 같은 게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양은 AMD X4, 그러니까 4코어 635고요. CPU 처리 속도는 3기가에 메모리도 3기가입니다. 하드웨어를 보시면 리얼텍 그 1기가 램카드에 하드 320기가 히타치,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GTX 250, 그 다음에 메인보드 내장 사운드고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하드는 두 개로 분할이 돼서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